이게 숭그리 당당 보기 안 좋다가 아니라 이 방향이 이렇게 된 방향이에요.
네.
여길 향해요. 여길 향해요.
아, 네네.
근데 여기서도 절로 갈 수는 있죠, 이렇게. 그럼 엎어 맞잖아.
그렇죠.
예? 이렇게 되니까 다시 어떻게 이렇게 와서 아무리 이렇게 포워드를 오더라도 다시 이렇게 눕혀야 돼요.
이렇게 엎은 거죠. 넣어야죠. 네.
눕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거죠.
네. 아,
그거랑 난 이쪽으로 갈 거야. 자, 이쪽으로 갈 거야. 이렇게 빼죠.
네.
방향인 거야. 그러니까 이 방향이 아니라 저 방향으로 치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빼게 된 거예요.
저쪽 방향으로 가려면
반갑습니다, 황삼백님.
모던 스윙들을 보면 벤 호건도 사실 예전에, 그다음 바비 존슨, 뭐 그분들 전설의 골퍼들을 많이 보면 왼쪽에 무릎이 이렇게 인사이드로 들어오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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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어찌 보면 되게 자연스러운 동작처럼 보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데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그거를 거의 죽음의 동작처럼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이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예.
네.
그게 left turn과 턴과 관계가 있는 건지 shifting과 관계가 있는 건지 사실 좀 궁금할 때가 있었습니다.
네. 아주 간단하게요. 라이트 사이드 스윙은 저쪽으로 타겟으로 던질 때 그런 포워드 된 동작으로 공을 쳐요.
네네.
다시 쉽게 얘기하면은 이렇게 던질 때 이렇게 던지잖아요.
네. 네.
이렇게 클럽 밑에 있어요.
네.
그러면 저쪽으로 던지려고 하면 이렇게 쳐요.
네.
던지는 throwing 모션을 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이거 안으로 집어넣는 동작을 안 해요. 보세요. 피처도 창,
네.
골프스윙 이렇게 했어요.
아.
네? 그게 이제 첫 번째고, 이 동작이 왜 자연스럽냐 하면은 보세요. 예, 클럽 백스윙 하면서 집어넣어 보세요. 자, 여러분, 이게 안으로 들어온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우리 황산백의 무릎을 보세요. 무릎이 이렇게 기울어져요. 이렇게 기울어져요. 기울어져요. 기울어졌죠.
네.
물론 이게 원인이 tilt turn, 이게 왼쪽 어깨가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턴이 원인인데, 이걸 이렇게 한번 낮추고 한번 백스윙을 살짝 해보세요.
네. 네.
반만. 저를 보세요. 뒤에 굉장히 잘 보이죠? 예?
잘 보이죠? 무지하게 잘 보이죠?
자, 거기에 있으세요. 그리고 제가 안 보이죠, 이제?
안 보였죠?
이쪽으로 클럽을 못 줘요. 왜냐하면 줄라 그러면 이렇게 하면 엎어맞기 때문에 다시 집어넣어야 되잖아. 그렇죠? 이렇게. 예.
이렇게 와야죠.
그러면 나한테 안 와져요, 클럽이.
아, 그쪽으로.
근데 예, 그거랑 클럽을 이렇게 잡고 서보세요. 여기서 샤프트를 나한테 줘보세요, 일로. 이렇게 오죠? 나한테 줘보세요, 일로. 이렇게 오죠? 이렇게 올 거예요.
네.
그리고 저로 가세요.
그럼 얘를 안 집어넣죠.
그러네요. <laughs> 못 집어넣겠는데요?
자, 이게 숭그리 당당 보기 안 좋다가 아니라 이 방향이 이렇게 된 방향이에요.
네.
여기를 향해요. 여기를 향해요.
아, 네네.
근데 여기서도 절로 갈 수는 있죠, 이렇게. 그럼 엎어 맞잖아.
그렇죠.
예? 이렇게 하니까 다시 어떻게, 이렇게 와서 아무리 이렇게 포워드를 오더라도 다시 이렇게 눕혀야 돼요.
이렇게 엎은 거죠. 넣어야죠. 네.
눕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거죠.
아,
그거랑 난 이쪽으로 갈 거야. 자, 이쪽으로 갈 거야. 이렇게 빼죠.
네.
방향인 거야. 그러니까 이 방향이 아니라 저 방향으로 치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빼게 된 거예요.
저쪽 방향으로 가려면? 네. 그러네요.
네.
이쪽으로 가려면 이렇게 갈 수가 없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칠 수는 없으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클럽, 아, 그럼 클럽 저쪽으로 안 가면 어때? 그럴 수도 있잖아. 그쵸?
그렇죠.
예. 그쵸?
그럼 밑으로 치면은,
맞아. 지금, 아니, 그렇게 치면 어때? 뭐 그렇게 쳐도 돼요. 근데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측면으로 보세요. 옆에 보세요. 지금 요 각이 있잖아요. 요 각은 다 샤프트마다 틀리죠.
네.
클럽마다.
다르죠. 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로프트가 설정되어 있잖아요.
네.
요 형태로 맞을 거예요. 요 형태로 통과할 거예요. 그러면 클럽은 이렇게 오죠.
네네.
자, 그럼 측면에서 보면은 요 상태로 통과했어요. 요 상태 통과했어요.
네.
자, 요 상태로 통과했어요. 통과했죠. 요 상태로 통과.
네.
요게 스퀘어예요. 요 각을 유지하고.
그렇죠.
예.
네.
이거는 이렇게 맞췄어. 이거는 아니죠.
다친 거죠.
네.
네. 돌린 거죠.
예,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이거는 스퀘어. 스퀘어로 치는 사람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임팩트 존 때 이렇게 도는 게 굉장히 적어요.
네.
얘가 돈 거는 몸이 올라와서 돈 거지, 이렇게 돌린 게 아니지.
그렇죠.
예, 그렇게 치기 위해서 방향을 왼쪽 무릎을 집어넣지 않은 거예요.
아.
다시 말하면은 왼쪽 무릎을 집어넣고 왼쪽 어깨가 낮아지고 이렇게 턴을 한 사람은 굉장히 뒤로 턴이 된 상태예요.
네. 네.
라이트 사이드 스윙은 이렇게 서서 이렇게 턴을 한 거고, 저쪽으로 힘을 쓰기 위해서.
이게 앞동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야 이제 앞으로 팔을 집어넣을 수 있죠. 네. 자, 이거는 앞으로 팔을 집어넣기 위해서는 가져와야 돼요. 이렇게 끌고 와야 되죠. 그래서 레깅이 필수 동작이죠.
그게 코치님이 앞동네, 앞동네 처음에 많이 얘기하셨잖아요.
네.
그게 진짜 헷갈렸던 게 뭐냐면 클럽 헤드가 몸 앞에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이제 그렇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앞에서만 움직이려다 보니까 뒤로 가는 거예요.
맞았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앞뒤를 얘기할 때 굉장히 상황에 따라 달라요. 여기가 앞일 수 있고 뒤가 있고, 여기가 뒤가 있을까 앞에 있을 수 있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앞이라는 거는 지금은 저쪽을 얘기하는 거죠.
저기를 얘기하는 거.
그래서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이게 이런 식으로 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쪽으로 힘을 쓰기 위해서 숭그리 당당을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네, 네.
숭그리 당당은 정확하지 않아요. 예, 프로 선수들은 굉장히 숭그리 당당, 이 다리가 이렇게 tilt turn이 되더라도 스퀘어로 가져오는 동작들을 전부 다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임팩트는 스퀘어로 들어가서 그 후에 이제 롤오버하고 그냥 치는 그 차이가 있을 뿐이지, 아마추어들이 어려운 이유가 이런 tilt turn을 해서 이 다음을 못 해요.
못하죠.
예, 여기 tilt turn은 다 이거예요.
맞아요. 뒤에 남게 되죠.
예, tilt turn 해서 다 여기서 다 다시 왼벽으로 복귀해서 이렇게 와야지 공을 칠 수 있는데, 그래서 숭그리 당당으로 치시면은 정확도가 떨어지는 겁니다.
맞아요. 네.